방학 동안에 여러분들 목표 있어요? 나 이번 방학만큼은 요거 애랑 해보고 싶다. 이런 목표 있어요? 취침 시간 앞당기기. 그게 목표다. 몇 시에서 몇 시로 앞당기려고요? 영어 낭독이 목표다. 일일 일낭독 뭐 이런 게 목표다. 이런 것도 좋네요. 이번 방학 너무 짧아서 무계획이 계획이에요. 아빠 휴가 열흘 빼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음, 아니 근데 뭐 여행을 가거나 어느 특정 지역에 가서 머물러 있는 것도 좋은 계획이 되죠. 저희 초딩은 추석 마치고 계약, 계약이요? 헉, 진짜요? 그러면은 주영님은 뭐 뭔가를 이룰 수 있겠네. 거의 그러면 한, 한 달 반이 주어진 거 아니에요? 한 달 반 내가 홈스쿨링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시겠, 되겠네요. 신나게 놀기? 이 주는 영국 가서 놀고 나머지 이 주는 시간 날 때마다 캠핑 떠난다. 어우, 좋네요. 음, 애니님. 저 미국에서 저도 한 이 주 정도 여름방학 때 캠핑을 갔었는데, 아, 캠핑이라고 해야 되나? 그랜드 캐년, 그 서부 여행을 갔었어요. 중부를 횡단해서 서부로 여행을 했었는데, 그때 저희 미국 유학생들 엄마들 유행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그 날마다 여행지에서 저녁 쓰라고 잠자기 전에 각자 일기를 쓰고 그 일기를 발표하는 거예요. 자기가 본 거, 느낀 거, 뭐 새롭게 알게 된 거, 뭐 이런 걸 프레젠테이션 하는 거야. 그래서 그런 걸 하는 게 좀 유행이었어요. 그래서 저도 저희 아이들이랑 뭐 물론 늘 날마다 하루에 한 편씩 글 쓰는 건 했었고, 여행 갔을 때도 항상 티켓 쪼가리 하나라도 일기장에 붙여놓고 그걸 이제 기록으로 남겼었거든요. 그러니까 여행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기록을 남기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안 잊어버려요. 원래 애들이 엄마는 사진을 찍은 사람이기 때문에 사진 보면서 그때를 추억하는데 애들은 갔던 건지도 기억 못 하거든요. 근데 자기 일기장을 보면 이제 잊어버릴 수가 없죠. 그 여행지에서의 어떤 느낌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여행이나 캠핑 계획 있으신 분들은 아주 사소한 에피소드라도 여행 노트, 일기장 이런 데다가 기록을 해놓고 전시회나 박물관 같은 데 가면은 티켓이라도 붙여서 그 물성을 가진 그거라도 이렇게 남겨서 공책에 그렇게 기록으로 남기면 너무 좋아요. 그거 꼭 하세요. 그러면 흩어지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휴가 갈 때마다, 캠핑 갈 때마다 거기서 만났던 뭐 청솔모 이야기도 좋고, 뭐 우연히 봤던 뭐 곤충 이야기도 좋고, 사소하지만 사소하지 않은 추억으로 남길 수 있다는 걸 여행을 통해서, 그쵸? 아이들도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도 방학 계획이 다 있네요. 계획이 없다면 지금이라도 여기다 적어보세요. 나 이번 방학 때 이건 할 거다. 사실 방학이 아이들 루틴 만들기에 최고의 기회예요. 일 년에 몇 번 없는 기회잖아요, 사실. 학교 생활하게 되면 이제 아이들 학교도 다녀야 되고, 학교 끝나고 학원 다니는 애들은 그게 피아노 학원이든 뭐 운동이든 뭔가 항상 일정이 바쁘기 때문에 어떤 루틴을 잡기가 힘들어요. 학기 중에는. 근데 여름방학에는 새로운 루틴을 하나 추가하기 너무 좋죠. 글쓰기를 한 번도 안 해본 애라면 하루에 한 편씩 글쓰기를 해본다든가, 신문 읽는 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면 신문 읽기를 날마다 해본다든가. 그 루틴을 집어넣기에 너무 좋은 시점이 방학이고, 그 방학은 초등학교 육 년 동안 그렇게 많이 안 와요. 딱 열두 번 오잖아. 루틴을 딱 열두 번밖에 만들 기회가 없어. 저는 사실 애들 방학하면 되게, 이렇게 얘기하면 또 <laughs> 이해가 안 되는 이야기라고 하겠지만 전 사실 되게 흥분했어요. 애들 방학하기 전에. 그러니까 요거 요거는 딱 습관으로 만들어 놓을 수 있겠다. 그래서 항상 뭔가 새로운 걸 추가해서 루틴을 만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잘 활용하세요. 너무너무 귀한 방학이니까. 아, 국립중앙박물관에서 하는 역사여행 신청해놨다. 아, 맞다. 저도 생각나는데 저희 애들 방학 때마다 저희는 과천과학관에서 하는, 저희 집에서 과천과학관이 가까웠거든요. 과천과학관에서 하는 어떤 프로그램을 꼭 했어요. 초등학교 사, 오, 육 학년 고학년 애들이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되게 많거든요. 저학년들은 사실 솔직히 저학년들은 엄마랑 같이 놀고 뭐 그리고 만들고 막 이렇게 노는 게 최고고요. 고학년은 그런 기관을 빌면 되게 좋거든요. 왜냐면은 대학원생 형 누나들이 와가지고 실험 같은 거 같이 하고 막 이러니까 좋아요. 그래서 방학 때마다 사실 그런 거 하긴 했어요. 과천과학관에서 하는 어떤 프로젝트인데 이제 경쟁률이 너무 세가지고 광클릭해야 되고 놓치는 <laughs> 그런 프로그램도 되게 많은데 어쨌든 하, 항상 하나씩 건져가지고 그런 프로그램도 활용했네요. 학기 중엔 좀 어렵잖아요. 근데 이제 방학 때는 그런 거 좀 미리미리 알아둬서 신청해두면 너무 좋죠. 맞아요. 과천과학관 방학 특강 진짜 금방 마감돼요. 완전 광클릭. 피씨방 가서 막 클릭하고 그래야 되던데. 도서관 무료 특강 신청했어요. 아이들이 평소 하고 싶어 했던 도자기 공예, 국악 이런 거 했다. 그러니까 쏜맘님은 진짜 행복한 엄마. 저희 집 앞이 어린이 도서관이었는데 도서관 특강도 얼마나 좋은 거 많아요? <laughs> 절대 안 가. 도서관에서 하는 특강이 재미없을 거라는 편견은 왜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애들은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어요. 아무리 꼬셔도 안 하더라고요. 근데 과천과학관은 제가 가끔 가기도 했었고 좀 재미있다고 생각을 했나 봐요. 그래서 그거는 조금 흔쾌히 했는데 맞벌이면 방학을 어떻게 보내야 될지 감이 안 온다. 근데 맞벌이 분들도 낮에 애를 봐주시는 분이 계실 거 아니에요. 주 양육자가 계실 거 아니에요. 뭐 도우미 아주머니든 아니면 시댁이나 친정 어른이든 어머니 아버님한테 부탁을 해야겠죠. 라이드 해달라고. <laughs> 용돈 더 많이 드리고. 아, 맞벌이는 평소 아이 돌봄, 방과 후 매일 아홉 시에서 네 시까지 학교에 보낸다? 음. 아, 어머니 봐주시긴 하는데 루틴 잡기가 힘들다. 그러니까 루틴 잡기가 힘들면 이제 물리적인 어떤 시스템을 돌려야죠. 그래서 저는 저희 아이 여섯 살 때부터 특공무술을 날마다 보냈고 피아노 학원을 보냈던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어머니 아버님이 셔틀만 태워 보내면 되니까, 아니면 특공무술은 집 앞이었으니까 그냥 가면 됐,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봐주시는 분한테 루틴을 잡아달라고 하는 거 너무 가혹한 주문일 수 있으니까 그건 엄마 아빠도 잘 못하잖아요, 사실.
엄마 아빠도 내가 무슨 뭐 homeschooler냐, 이거 내가 어떻게 관리하냐 이럴 정도로 힘드니까 나이, 나이 드신 할머니 할아버지는 더 힘들죠. 외부 기관을 <laughs> 활용해서 어쩔 수 없이 가게 되는 루틴을 만드는 게 중요하죠. 음, 상상다움님은 밀린 낭독 함께 하기로 했어요. 오전에는 무조건 도서관 가고요. 아, 그러니까 방학 때는 제일 먼저 했던 루틴이 그거예요. 아침 아홉 시에 무조건 집을 나가서 아침 아홉 시에 그 어린이 도서관에 출근. 그래서 오후 한 시까지 도서관 죽순이 했었어요. 저희 둘째랑. 저 도서관이 되게 좋은, 시원하잖아요. 또 그리고 도서관에서 오전 시간을 그냥 보내죠. 한 시까지. 그리고 나서는 이제 피아노 학원, 뭐 미술 학원, 뭐 이렇게 하니까 우리는 이제 저녁 먹을 때 만나면 되고. 네, 그런 걸 좀 활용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와, 유나유님은 서해안 도장 깨기 하려고요. 왜목마을, 산두리, 구례포, 만리포, 방아머리 등등. 아직 저학년이라서요. 너무 좋다. 이런 저학년일수록 엄마가 엄마만이라도 여행 기록을 <laughs> 대필해서 이름은 아이 이름으로 나의 여행 노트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가지고 이 지금 가려고 하는 그 지명 이름도 애들은 일 년 지나면 아무도 기억 못할걸요? <laughs> 왜목마을에 갔었는지 신두리를 갔었는지 구례포가 뭔지 기억 못하니까 증거로 남기세요. 기록을. 등대 여권이라는 것도 있어요. 전국의 등대 도장 찍기, 스탬프 찍고 그 지역 구경, 구경하기도 했다. 음, 여행이 최고인 것 같다. 아, 투견바님 도장 찍는 거 환장해요, 애가? <laughs> 부럽다. 아, 성, 성지순례 도장 찍으러 가는 거 할머니 닮았나? 그런 게 잘 통하는 애가 감사한 거예요. 저희 애들은 안 통했어요. 일일 일낭독도 너무 좋죠. 아이들, 아직 영어가 익숙하지 않은 아이들. 그런데 이제 초등학교 한 이, 삼 년 정도 된 애들은 낭독할 수 있거든요.
Rumpelstiltskin. "Look at my daughter," says the miller. "She can spin well. Look at her," says the miller. "She can spin straw into gold." "Oh," says the king, "can she? Then she can come to my castle." The king takes her to his castle. "Now," says the king, "here is a room. Here is some straw. Spin it into gold."
방학은 원래 루틴을 만들기 굉장히 최적화된 시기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루틴을 만드는데 관심이 있는지 좀 궁금했거든요. 아까 아웃풋에 대한 이야기 나왔고, 뭐 speaking, writing, 특히 초등학교 고학년의 speaking, writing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계셨고, 어, 아이들이 하루 종일 핸드폰을 사용하려고 하는데 그걸 이제 어떻게 컨트롤해야 되냐 이런 것도 궁금하다고 하셨고, 제가 좀 정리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